그런 얘기를 미리 해볼 필요는 없지만 근데 또 이번에도 기대에 못 미치게 금리 인하가 이뤄진다. 그러면 우리 증시나 우리 시장 상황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경제 상황은?
아마 시장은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기대하고 있으니까 그만큼 내려주고 <laughs> 시장에는 별로 영향을 안 미칠 거로 보고 있습니다만은, 예, 중요한 건 우리 저가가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뭐 명목 지디피, 통화량 엠투, 그다음에 수출에 비해서도 다 저평가됐거든요. 그러니까 금리에는 관계없이 영 점 이오 퍼센트 내리더라도 주가는 오를 것 같고요.
음.
그런데 채권 시장은 이 금리 인하를 미리서 반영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저 국채 수익률이 예, 지금 십 년짜리가 이 점 삼, 삼 년짜리가 이 점 삼 퍼센트 안팎인데요. 근데 시장 금리는 미리서 반영했기 때문에 예, 금리는 여기서 더 떨어질 가능성은 시장 금리는 크게 높지 않고요. 예, 사실 제가 이 년 전부터 계속 뭐 채권 투자하십시오, 채권 투자하십시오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저 올해는 저는 채권보다는 주식하십시오, 주식하십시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 네, 바뀌었, 네, 방향이 전환돼서 채권보다는 주식이다.
예, 예, 예.
자, 아까 앞서서 이제 최근에 달러 인덱스가 하락하고 있다고 말씀을 하셨고 원 가치는 지금 상승하고 있고 그런 상황인데 그럼 환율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예, 환율이 변동성이 좀 심한데요. 뭐 천사백팔십 원 넘었다가 지금 천사백이십 원 안팎까지 떨어졌는데요. 저는 뭐 유월 무렵에는 천삼백오십 원 정도까지 떨어질 거로 보고 있습니다.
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은 우리 환율을 결정하는 게 달러 인덱스고, 그 다음에 엔달러, 위안달러, 그 다음에 한미 금리차 경상수지. 우선 이런 거로 고려하면요. 제가 지난 사월 말 우리 환율을 적정 수준이 과연 얼마인가 이거 추정해 보니까 한 이십이 퍼센트 저평가됐어요. 거의 천이백 원대가 적정 환율로 나옵니다.
음.
물론 천이백 원 당장 가는 것이 아니고요. 그만큼 우리 원화 가치가 저평가됐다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달러 인덱스인데요. 달러 인덱스가 저는 이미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백십에서 지금 백 밑에서 약간 밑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미국의 대내 불균형이 너무 심화됐고, 그 다음에 미국도 저는 유월부터 금리 많이 내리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달러 인덱스가 하락하면서 원화 환율이 조만간 천삼백오십 원대 진입할 수 있다.
음.
예, 그리고 계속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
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천삼백오십 원대에 진입을 하고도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말씀해 주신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봐서 이런 상황을 모두 고려해서 앞으로 주가 지수를 전망해 본다면요.
예, 저는 주가 지수가 이미 상승 국면에 접어들었다고 보고 있고요. 우리가 제가 주가 지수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오이시디에서 발표하는 한국 선행지수예요. 이게 우리 주가 지수와 거의 방향이 같습니다.
이게 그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저점을 치고 예, 계속 올라왔었습니다. 그리고 작년 칠월까지 올라오다가 그다음에 십일월까지 조정을 보였고요. 우리 코스피도 조정을 보였거든요. 예, 그런데 작년 십일월 저점으로 다시 올라오고 있어요. 저는 오이시디 선행지수가 계속 올라오리라 보고 있기 때문에 주가지수도 올라갈 수 있다. 문제는 얼마까지 올라갈 것인가. 이 수치는 누구도 알 수가 없죠.
음.
그런데 저는 최소한 올해 목표치가 이천팔백이고요.
네.
그리고 올해 우리 명목 성장률 이 점 구 퍼센트, 명목 지디피 이 점 구 퍼센트 하면은 적정 코스피가 삼천이백오십 정도 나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뭐 투자자분들한테 삼천이백 갈 때까지 그냥 예, 사가지고 기다리십시오.
버텨라.
보지 말고 기다리십시오. 예, 사실 우리가 그 이천이십일 년에 코스피가 삼천삼백이 좀 넘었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 저 코스피 상장 기업 영업이익이 한 백팔십 조가 약간 넘었어요. 예, 그런데 요새 그 애널리스트 추정치 보니까 올해 영업이익이 한 이백 조 가깝게 전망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삼천 가도 뭐 명목 지디피나 기업이익에 비해서 전혀 이상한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아무리 저평가됐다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참 우리 경제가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은 뭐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 어려운 상황이라서 양적 완화 얘기도 나오고 막 이러고 있는 상황에서 아, 주가 지수는 앞으로 삼천이백오십까지 여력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니까 이게 사실 어잉?
예.
약간 이런 부분이 있긴 한 것 같아요.
삼천이백오십이라는 게 뭐냐면은 그 나쁜 경제 수준을 반영한 적정 주가 지수라는 겁니다.
그것 그나마도 반영한 적정 주가.
예. 예. 근데 삼천이백오십 가고 나서는 아마 상승률이 많이 더딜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이후로는 그 우리 명목 잠재 성장률이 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네.
예, 그러면 코스피는 연평균 상승률이 한 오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네.
그 이후로는 기대 수익률 한 오 퍼센트 안팎으로 낮춰야 되는데요. 삼천이백오십 갈 때까지는 저는 뭐 주식 투자 하셔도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삼천 돌파 시점을 어느 정도로 예상하시는 거예요, 교수님?
저는 빠르면 올 연말이라고 보고 있고요. 내년 상반기에는 삼천 돌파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리라고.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몇 가지 투자 전략이 벌써 나온 것 같아요. 교수님께서 채권보다는 주식, 중에서도 국장 말씀을 해주셨고, 그리고 미국 아니고 여전히 국장 말씀해 주신 거고, 그러면 그 중에서도 또 어떤 업종들을 보는 게 조금 좋을까요?
예. 예. 작년에 우리 경제가 이 점 영 퍼센트 성장했는데 작년에 수출이 증가했기 때문에 이 점 영 퍼센트 성장한 거거든요. 그런데 관세 효과도 있고 지금 수출 증가세가 지금 많이 둔화됐고 마이너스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올해 경제 성장 제가 일 분기 저점이고 뭐 삼 분기, 사 분기 갈수록 회복된다는 것은 내수, 뭐 정부 추경 부양도 있고요. 내수가 회복된다는 겁니다.
음.
그리고 환율이 하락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이 환율이 하락할 때 그때는 내수주가 상대적으로 더 많이 올라요.
예, 그래서 대표적으로 저희가 뭐 통신주, 그다음에 은행주, 예, 이런 것들을 올해 계속 그 추천해 오고 있고요.
네. 최근에는 증권사도 되게, 그쵸?
예.
증권 주식들, 그 증권사 주식들도 많이 올랐던.
예, 그리고 제가 뭐 작년부터는 그 조선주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자 그런 말씀을 계속 조선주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맞아요.
사실 그 뒤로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보니까 뭐 미래 성장성을 많이 반영해가지고 피이알이 너무 높아졌더라고요.
아, 그럼 이제는 약간 고점 느낌.
예, 조금 좀, 예, 조심스럽게 추천하고요.
음.
근데 반도체가 제일 문제죠. 예, 뭐 우리 특히 삼성전자 많이 가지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반도체 수출 금액을 예상해 보니까 사월 수출이 삼월 수출보다 금액이 줄어들었어요. 그런데 오월 이후로 반도체 수출 금액이 다시 저는 증가할 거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반도체 주도 지금은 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정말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필두로 원전과 바이오는 어떻게 보세요?
예, 삼성전자, 예, 예, 예.
최근에 그 체코 원전 계약 최종 계약 성사도 있었고 확정.
예, 그거는 지속적으로 성장 산업인 것 같습니다. 특히 소형 모듈 에스엠알이라고 그러는데요. 그게 뭐 프랑스, 우리나라, 그다음에 러시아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아마 자유세계에서 러시아 거는 사용 안 할 것 같고요.
미국,
프랑스 거 아니면 우리 건데, 그런데 우리가 기술이나 가격 경쟁력 측면에서 우리가 좀 앞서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거는 계속 성장 산업입니다. 근데 그것도 뭐 그런 걸 사실 주식시장은 똑똑해가지고 미리서 반영해가지고 많이 올랐죠. 예, 사실 저도 그런 관련 주식 가지고 있는데요. 많이 올랐거든요.
아, 이미 걔도.
예, 그런데 이거 역시 피이알이 많이 올라가 버렸어요.
근데 앞으로도. 아, 네.
<laughs> 예, 예, 예.
그렇다면 조선주랑 같은 관점에서 좀 볼 필요가
지금 많이 늘릴 필요는 없는데요. 그래도 뭐, 뭐 일정 부분은 보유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제 지금처럼 오르기는 힘든데 상승력은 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많이 반등할 거라고 생각하기는 힘들지만 아직도 상승 여력은 조금 있다. 요즘 우리 투자자들이 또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중국 주식 같거든요. 교수님 항상 나오실 때마다 중국 쪽 얘기도 좀 들려주셨는데 전망을 어떻게 보고 계신지도 궁금하네요.
예, 우선 중국 경제가 구조적으로 성장률이 낮아지는 국면에 들어선 건 분명합니다. 특히 그 이천팔 년 미국에서 금융위기가 오고 이십구 년 세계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하는데 중국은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성장했거든요. 그때 보니까 중국 기업들이 엄청나게 투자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지디피에서 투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그때 당시 세계 평균이 이십이 퍼센트인데 중국은 한 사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음.
그래서 중국 기업들이 과잉 투자를 하고 그 후유증이 지금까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중국 경제가 기업들이 구조조정하는 과정에서 저성장이 불가피한데요. 예, 그래도 사 내지 오 퍼센트 성장할 가능성은 높습니다. 그런데 사 내지 오 퍼센트 성장이 뭐냐면은 아이엠에프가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 이 점 팔 퍼센트로 전망해놨죠.
그래도 중국은 세계 평균보다는 높은 성장을 한다.
높은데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중국의 실제 성장률은 낮아지는데 중국은 거의 디플레에 가까운 나라거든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영 퍼센트대예요. 그러니까 중국 정부가 돈을 많이 풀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중 패권 전쟁에서 중국 정부가 내수를 부양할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중국의 마샬 K가 저는 많이 늘어나리라고 보고 있어요. 마샬 K라는 건 뭐냐면은 뭐 대표적인 통화지표 엠투를 명목 지디피로 나눈 건데요. 지디피 증가 속도는 둔화됐는데 지금 계속 그 물가가 낮기 때문에 돈을 풀면서 돈은 많이 늘어나리라고 보고 있어요. 그 돈들이 아마 금융시장으로 오면서 중국 주가가 한 단계 도약할 시기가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저는 글로벌 그 자산 배분에서 그동안 저 미국 비중을 많이 늘리는 게 옳았는데요. 저는 올해부터 미국 비중 과감히 축소하고 그거를 뭐 중국이든지 인도든지 이런 거 신흥시장에 좀 나눠서 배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으로 향하던 항모의 방향을 좀 틀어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코스피하고 에스앤피 상대지수하고 달러 인덱스하고 상관관계가 마이너스 영 점 팔이거든요. 그러니까 달러 인덱스가 하락할 때는 우리 코스피가 에스앤피보다 더 많이 올랐다는 거고요. 제가 지난 이십 년 통계를 분석해 보니까 이머징 마켓 주가 지수하고 에스앤피 오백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영 점 구로 우리보다 더 높게 나와요.
음.
그러니까 달러 인덱스가 하락할 때는 미국 주가보다는 이머징 마켓 주가가 더 많이 올랐다는 거죠.
어, 네, 네.
예.
그런데 막상 그 미국을 진짜 보면은 우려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도 계속 높아지고 있다고 하고 이걸 지디피로 보거나 뭐 고용보고서로 보거나 근원 피씨이 물가를 보거나 뭐 이런 거 이제 볼 때 어쨌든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다 뭐 그냥 이런 얘기도 있고 아니면 실제로 미국 경기가 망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도 있어서 이것도 좀 약간 갈피를 잡기가 어려워서요.
예, 망가질 정도는 아니지만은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다. 저는 그런 표현을 좀 쓰고 싶습니다. 우선 그 미시간 대학 그 소비자 심리지수, 소비자 지수 발표하지 않습니까? 근데 올 사월까지 발표한 거 보니까 심리지수는 급락했고 기대 인플레이션은 일 년 후 육 점 오 퍼센트가 급등해 버렸거든요. 이거는 스태그플레이션을 미국 소비자들이 예상하고 있다는 거죠. 소비 안 하겠다, 물가는 오르겠다.
음. 네.
그게 스태그플레이션이거든요. 근데 실제 이거는 그 소프트 데이터고요. 하드 데이터에서 과연 스태그플레이션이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저는 지금 시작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요?
예. 올 그 일, 사분기 미국 그 지디피가 속보치 예비치가 발표됐습니다만은 뭐 연율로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발표됐습니다. 근데 일 분기 의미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일 분기 미국 지디피를 보니까 지디피는 감소했지만은 소비, 투자 많이 늘었고요. 그런데 수입이 많이 늘어가지고 수입은 지디피에서 마이너스 항목이거든요.
예, 수입이 뭐 트럼프가 관세를 부과한다니까 미국 그 수입 기업들이 수입을 많이 늘려버린 거죠.
네.
그래서 마이너스 성장인데요. 예, 그런데 이 분기에는 저는 소비가 감소하리라고 보고 있어요. 예, 심리가, 예, 예.
얼어붙어서.
그게 이제 데이터로, 현실 데이터로 나타날 것이다.
하드 데이터로요.
예, 하드 데이터로 나타날 것이다. 예, 그래서 아마 소비가 감소하면서 미국 경제가 이 분기 마이너스 성장폭이 상당히 깊어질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리고 물가는 이 퍼센트 이상 다소 높은 수준에 머물고요. 그래서 올 상반기 미국 경제가 스태그플레이션에 빠지고 있다. 예, 그렇게 보고 있고요.
초입인 거예요.
예, 뭐 하반기에는 조금 뭐 개선되리라 보고 있습니다만은 이미 그 스태그플레이션에 진입하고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 상호관세 부과된 다음에 아이에스엠 제조업 피엠아이가 나쁘게 나올 거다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예상보다는 좀 양호하게 나왔는데 이거는 어떻게 또 해석하고 계신가요?
예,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사월에 사십팔 점 칠 퍼센트가 나왔죠.
맞습니다.
시장 예상치는 사십팔이었었어요.
네.
근데 예상보다는 조금 영 점 칠 퍼센트 포인트 좋게 나왔다.
음.
예, 그걸 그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건데요. 미국 제조업 경기는 이미 침체에 빠진 겁니다. 미국 경제가 그래도 그렇게 성장한 거는 예, 미국 서비스업 경기가 좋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서비스업 아이에스엠 지수도 보면은 최근에 많이 그 뭐 오십에 첨차 근접하고 있거든요. 예, 저는 조만간 아마 서비스업 지수가 오십 밑으로 내려가면서 예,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진 거를 뭐 확인해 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수출 같은 경우도요. 반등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예, 미국으로는 아마 수출이 감소할 겁니다. 예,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예, 중국이 소비 중심으로 성장하면서 중국 쪽으로 수출이 어느 정도 증가할 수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올 그 사월까지 보면 이유 쪽으로 수출이 잘 되고 있거든요.
네.
예, 그리고 아세안 경제가 뭐 육 퍼센트 안팎 성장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세안 쪽으로 수출이 되면서 올해 전체 수출은 작년에 우리 수출이 팔 점 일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올해는 뭐 영 퍼센트 안팎이라고 보는데 마이너스 폭이 깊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미국 쪽으로 수출 감소를 중국, 그 다음에 이유, 아세안 이쪽에서 어느 정도 상쇄해 줄 거라 보고 있습니다. 달러를 대체할 통화가 아직 없거든요. <laughs> 대체 수단이 없기 때문에 물론 앞으로 그 유로화 거래가 늘어나고 위안화 거래가 좀 늘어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뭐 최소한 오 년 정도는 여전히 그 달러가 기축통화로 역할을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저 우려하는 거는 어느 날 급락할 수가 있거든요. 미국이 좀 쇠퇴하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그런데 그 역사를 보니까 그 나라 통화 가치가 마지막까지 버텼더라고요. 지금 달러가 마지막까지 버티는 국면이 아닌가.